반갑습니다. 전자출입명부 사용을 위한 개인 QR코드 발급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. QR코드 발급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우선 휴대폰에 네이버 앱, 카카오톡 앱 또는 패스 앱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설치하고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먼저 네이버 앱을 사용한 방법부터 하겠습니다. 네이버 앱을 클릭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보면 이 사람 모양의 얼굴이 있는 아이콘이 있습니다. 클릭해 주십시오. 그러면 QR 체크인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클릭해 주세요. 개인정보 동의 체크해 주시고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확인을 누르시면 저는 QR코드가 바로 나왔는데 처음 사용하시는 분은 개인 휴대폰 번호로 인증번호가 날라옵니다. 그 인증번호를 입력하시면 QR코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카카오톡 앱입니다. 아마 카카오톡을 제일 많이 쓰시기 때문에 대부분 이 방법을 추천드립니다. 카카오톡을 열어주시고 여기 샵 표시, 이 화면이 나오지 않으신 분은 여기 체크가 잘 안되는데 여기 요 부분 샵 표시를 누르시면 요 화면이 나옵니다. 요 화면에 좌측 상단에 코로나19라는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여기에 보이는 QR 체크인 요 부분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마찬가지 네이버와 똑같은 부분 동의합니다에 체크해 주시고 동의하시면 QR코드가 바로 나오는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 최초의 휴대폰 번호로 인증을 하신 분은 계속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 패스앱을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패스앱을 클릭해 주시고 개인 비밀번호를 누르십니다. 첫 화면에 QR 출입증 버튼을 클릭합니다. 마찬가지 전체 동의하시고 QR코드 생성하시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